아저씨 배 안 고픕니까?
아, 배고파 죽겠어요.
오늘 점심을 뭘로 먹는
여기 도색이라고 이제 프놈펜에 있는 제일 유명한 한식당입니다. 별점이 5개나 되더라고요.
오.
네. 진짜 맛있다고 하네요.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And this alcohol.
어? 어? 아.
And this alcohol.
<laughs>
Yeah.
Thank you. 뭐 드실래요?
입니다. Hello.
꽃등심 32불인데요?
제 경험상 삼겹살이랑
네. 삼겹살이요?
또 닭갈비도 괜찮습니다.
역시. 좋습니다. 그렇게 가겠습니다. 삼겹살 2개, 그리고 닭갈비 맛있다 그랬으니까 매운 숯불 닭갈비 2개. 아, 저 또 숙취해야 되니까, 아, 숙취해야 되는데 숙취가 있어가지고.
어제 술 드셨나봐요?
아, 어제 많이 먹었어요. 저는 도가니탕 땡기는데 형들은요?
도가니탕? 도가니탕 좋지.
<laughs> 좋아요? What do you want?
It's okay.
아, 오케이. 2개? 이거?
도가니탕 하나랑 뼈해장국 하나.
하나? 이거 하나, 이거 하나?
그리고 콜라.
뭐 없죠? 콜라.
콜라.
콜라 4개?
네. 물론 제가 사는 건 아니지만.
<laughs> 다산이.
네,
네, 그 삼겹살 2개랑요.
네.
매운 숯불 닭갈비 2개랑요.
네.
도가니탕 하나랑 뼈해장국 하나요.
네. 네.
그리고 콜라 4개.
네. So, 콜라 4개, 뼈해장국 하나, 도가니탕 하나, 매운 닭갈비 2개, 삼겹살 2개.
네.
Inside cooking hot.
네, 감사합니다.
네.
일단 you like 삼겹살?
Yeah, I
네. 오, 밑반찬이 나오네.
맛있습니다. <laughs> 맛없어? 아치나? 아치나?
Not your style?
Yeah, so sour.
식초가 싫은가 봐요. 그 뭐지? 아, 동남아 애들은 그게 있더라고요. 그 뜨거운 면, 아, 차가운 면을 극도로 싫어하던데.
차가운 면을?
네, 이상하다고 생각한대요. 신기하죠? 제가 구울게요.
You want So you want
구워주나?
아, 구워주나?
samgyeopsal and this one
뭐 먼저 먹냐고.
어,
닭갈비 먼저? 제가 할게요, 제가.
And bukan this 매운 닭갈비.
Yes? 이거?
And yeah, and black samgyeopsal.
어. 오케이, 오케이.
Yes.
I understand.
네.
집게.
네.
뭐라고 하신 거예요?
Can I? 에? 뭐라고요? 아, 이거 불판 다르다고 그렇게 말했어요.
아,
영어 할 줄 모르세요?
Chicken 갈비.
<laughs> 아, 오케이, thank you.
네. You want
와, 소리 지른다. 응, 이거 봐요. 도새기.
귀엽네요.
그쵸.
마치 제 얼굴처럼.
<laughs>
역시 캄쟁이.
좀 비속어 써도 되나?
<laughs>
돼지 새끼. <laughs>
도새기.
여기 그 단어가 떠오르네요.
아, 고기 잘 구워야 맛있을 텐데. 잘 구우시네요.
그렇죠. 당연히 잘 구워야 맛있겠죠. <laughs>
뼈해장.
다 구워보셨어요?
아, 그럼요.
아, 그래요? 제가 알기로는 완전 시골 분이신 거로 아는데 거기 뭐 이런 거 있나?
아, 무슨 소리예요? 20살 때부터.
<laughs> 거긴 백숙 이런 거밖에 안 먹지 않아요? <laughs> 뭐 하고 있냐를 영어로 뭐라 그래요?
What are you doing now, Linda?
On the phone.
Ooh, you see again.
<laughs>
You like K-pop?
Yeah, I like BTS.
BTS. In BTS, who you like the most?
Cool.
정국.
접시에 좀 덜어드릴까요? 식사를 좀 하세요. 맛있다. 드세요, 형.
뭐야, 닭갈비야?
닭갈비 맛있어요?
엄청 맛있는데요?
닭갈비.
맛있다. 진짜 맛있다. 왜?
뭐 하세요?
아,
아.
어제 술 먹고 주정 부린 거 미안하다고 지금 보내고
어.
<laughs> 술 먹고
있어요.
누구한테?
주정 부리는 스타일이신가 봐요.
아, 원래 안 그러는데 어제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아.
아, 뜨거워.
Paradise with your soul crashing into mine. How could we be so dumb to let you fall like that? Never drink, 'cause I know if I did, I'd call you every time.
맛있게 드셨어요?
아, 네, 맛있게 많이 먹었어요. 맛있는데요? 왜요? 얌칭한?
Yeah.
아, 맛있었대요, 맛있었대요. 아, 갈까요?
예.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빌?
네, 감사합니다. 선물 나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